안녕하세요, 호박스입니다. 제가 주변에서 정말 많이 들었던 말이 입만 안 열면 참 괜찮은데 였거든요. 예전에 하고 싶은 말 다 하다가 친구들한테 혼도 좀 나보고 소개팅 실패도 해보고 뭐 갖은 아픔이 있었지만 좀 많이 나아져서 좀 그래도 괜찮은 삶을 살고 있는데, 사실 이게 참 누구한테 배우라고 하기에도 좀 그렇고 제가 뭐라고 또 알려주기에도 조금 그렇고 좀 그런 애매한 이야기예요. 근데 살아가면서 진짜 도움이 되는 이야기긴 하다. 그러니까 우리끼리 몰래 이야기해보시죠. 제 시청자들이 보니까 18세에서 한 34세, 그러니까 저보다 웬만하면 어리고 저보다 한두 살 형인 분들, 그런 분들이 있으니까 좀 친구 같은 분위기를 위해서 좀 편하게 한번 가볼게요. 오늘은 반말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가보자. <laughs> 내가 가장 신경 쓰는 건 이제 자기 할 말만 하는 건데, 어느 모임을 갔을 때 계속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. 자기 할 말만 하는 사람 되게 조금 그렇지 않아? 그러니까 내가 어느 모임에 가서 분위기 있어 보이고 나중에 내 기억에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남은 사람을 보니까 그 사람은 되게 잘 들어주는 사람이더라고. 그 사람이 내 얘기를 계속 들어주니까 나도 모르게 내 이야기를 계속 하게 되고 내 걸 되게 잘 들어주니까 뭔가 호감이 생기는 뭐 그런 적이 있어가지고, 그래서 나는 요즘 모임에 가서 웬만하면은 잘 듣는 입장에 있으려고 하는 편이야. 그 다음에 좀 괜찮았던 게 좀 속어 안 쓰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짜친다는 말이 우리가 평소에 되게 많이 쓰긴 하지만 욕도 아니고 표준어도 아닌 그런 느낌이라서 내 주변에서 이미지가 되게 좋은 사람들은 이런 속어들을 잘 안 쓰는 것 같아. 아, 그리고 또 말하니까 좀 괜찮았던 게 좀 느리게 말하는 게 생각을 하고 말하는구나, 좀 그런 게 보여서 좀 이미지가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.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나도 그랬었는데 되게 안 좋은 것 중 하나가 좀 모든 것들이 조금 돈으로 연결되면 좀 안 좋은 것 같긴 하거든. 예전에는 내가 대학교 때 알바 월급이 60만 원이어가지고 관리비 내고 이제 핸드폰비 내고 버스비 내면은 뭐 한 30만 원, 40만 원이 남은 거야. 돈이 너무 없으니까 여자친구랑 밥 먹을 때도 막 자꾸 뭘 계산하게 되고, 이게 은연중에 또 말이 나오거든? 아, 무슨 영화가 2만 원이나 해. 막 이 돈이면 이렇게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짠돌이 같아 보이는 것도 조금 그렇고, 그리고 나이가 먹으면서 더 안 좋게 보이는 거는 과시하는 거. 내가 이제 30이 되면서 이제 친구들도 자리를 좀 잡고 돈이 슬슬 많아지는 친구가 생기거든? 어렸을 때는 모르지만 돈을 조금 버는 순간 그게 좀 허세가 되기도 해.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좀 돈으로 연결되면 보기가 안 좋아서 그냥 이 돈에 관련된 거는 최대한 좀 숨기는 게 좋은 것 같아. 그리고 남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하는 게 되게 별로더라고. 물론 이거는 딱 듣기만 해도 별로긴 한데 이게 은연중에 되게 많이 나오거든. 그러니까 나는 또 외모를 보는 직업도 했었었고 실제로 막 관리라는 거에 대해서 조언도 해주고, 그렇다 보니까 그 사람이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 막 피드백도 해주고 비판도 하고 어느샌가 나도 평가를 하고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정말 정말 안 좋아. 그러니까 남에 대해서 그냥 비판을 하지 마. 다른 사람들한테 좋게 보여질 수가 없는 것 같아. 그래서 말을 아끼게 되고 그냥 웬만하면은 좋은 부분만 말해주는 게 좀 좋은 것 같다. 그리고 이건 최근에 유튜브 보다가 나 스스로도 조금 뜨끔한 건데, 다른 사람 말을 들으면서 이제 내가 그 다음 할 말을 생각하고 있는 거야. 나도 내가 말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. 그러니까 친구들 사이에서도 내가 가장 말을 많이 하고 질문도 많이 하고 하거든. 언젠가 소개팅 자리였나? 아니면 처음 보는 친구가 있는 자리였나? 그 친구가 말을 하는데 좀 재미가 없는 거야. 그 다음에 어떤 말을 할까 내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했던 말을 다시 할 때가 왔는데 이제 기억이 안 나는 거지. 그래서 또 물어보게 되고, 그럼 두 번 말하게 되고, 아, 이 사람은 나에 대해서 집중을 하지 않나? 좀 존중을 하지 않나?
이런 생각이 들면서 첫인상과 이미지가 좀 안 좋아졌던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, 그러니까 앞에 있는 사람이 말할 때는 그 사람에 집중을 해서 이제 그 사람 말을 잘 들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은근 스킨십. 이거는 PD님이 적어주신 거 아니에요? 이거 사실 남자들은 잘 못 느끼긴 하는데 여자분들이 좀 말해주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웬만하면 이 스킨십 하는 게 좋진 않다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첫 이미지에 있을 때 이 사람 뭐야, 막 이렇게 왜 이렇게 툭툭 막 건드려, 막 약간 스킨십해. 이 스킨십을 한다는 게 나도 되게 가벼워 보이고 이 사람 나를 가볍게 생각하나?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별로지 않나 싶어. 아, 그리고 스킨십에 대해서 하나 더 말하고 싶은 게, 우리가 의도치 않게 스킨십을 하게 될 때가 있잖아. 이건 얘가 좀 어렵긴 한데 뭐 이렇게 좀 부딪혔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갑자기 뭐 차가 와가지고 이렇게 잡아줄 때가 뭐 있었다거나 뭐 그럴 때 그냥 가볍게라도 아 뭐 급해서 그랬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사과를 해주면은 조금 완충이 되는 것 같아. 그리고 내가 되게 신경 쓰는 것 중 하나가 속도 맞추기. 요건데, 나는 밥 먹는 속도가 되게 빨라. 그리고 걷는 속도도 엄청 빠르고 그냥 성격이 급해가지고 다 빠른데, 일단 대표적으로 이제 앞에 있는 PD님이 이제 밥 먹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십니다. 걸음도 조금은 이제 천천히 걸으시는 편인데, 그래서 요걸 맞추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. 이게 나도 모르게 빨리 먹고 있어. 그러니까 남자들은 그리고 막 엄청 빨리 먹잖아. 제육덮밥 이런 거 나오면 한 10분, 15분 만에 다 먹고 이제 나가기도 하고. 그러니까 어디 가서 그 어떤 사람이 맞춰서 먹는 거를 보거나 맞춰서 걷는 거를 봤을 때, 아, 이 사람 되게 배려하는 사람이구나, 되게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인식이 많이 드니까 그 사람과의 속도랑 맞춰봐. 그 사람에게 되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줄 수 있을 것 같아. 그리고 내가 되게 싫어하는 말이 있어. 아무거나. 아무거나가 어디 있어. 아무거나가 남한테 떠넘겨버리는, 난 되게 이기적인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오늘 점심 메뉴 뭐 먹을래? 아, 오늘 뭔가 튀김은 안 땡겨. 그 나머지를 먹자 하면은 그 튀김 말고 나머지를 먹겠다는 나의 의사를 표출한 거니까 그건 괜찮아. 아무거나를 말할 거면 차라리 나 진짜 괜찮아 라고 하고 그냥 뭘 말해도 오케이 하고 따라간다는 전제하에 아무거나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아무거나라고 해놓고 오늘 점심 메뉴 회덮밥 어때? 아, 내가 알고를 못 먹어. 그럼 아무거나 아니잖아 애초에. 아무거나 그럼 정말 답답하고 되게 사람이 줏대가 없어 보여. 그러니까 좀 남자다움이 떨어져. 아무거나 하지 마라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어느 모임을 갔을 때 조금 분위기 되게 괜찮고 좀 멋있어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, 그리고 하면은 좀 깨는 특징에 대해서 좀 말을 해봤는데, 이런 말을 한 게 너네 막 이렇게 살지 말아라 뭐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건 아니고, 이제 이왕 내 구독자였으면은 멋있게 가꾸고 싶어하는 사람일 텐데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미지 깎아먹으면 너무 아깝잖아. 근데 사실 이런 것들이 알고 있으면 신경 써서 예방할 수 있는데 누구도 말해주지 않는 거거든. 조금 더 멋있는 사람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한번 담아봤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고치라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알고만 있으면 언젠가 한 번쯤 도움이 될 겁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, 외모도 생각도 언행도 몸도 패션도 전체적으로 멋있고 분위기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.